뚫림판 쓰리, 투, 원, Let's go.
보여줘 보여줘.
개불세그.
아, 루시가 같은 팀이네.
아, 루식이네.
어, 에헤이야? 야, 이겼다.
어, 에헤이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아, 뭐야? 아, 이거 팀 뭐야?
아,
아, 이건 수가 없다, 이거는.
야, 이거 팀 뭐야?
아, 잠깐만.
아, 질 수가 없다 이거는.
내가 할게.
치킨 치킨 루시기가 갈 거야?
나, 나 이제 개 잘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믿어볼게 믿어볼게. 루시가 우리 여기 있을 이게 친한 사람들만 있을 때는 반말해도 되는데 한 명이라도 끼면 존댓말 해줘야 돼.
이거-
아, 나 알아.
<laughs> 오케이 알겠어. 자, 맞짱 맞짱 가자 맞짱 가자. 오락실 가자 오락실. 따라.
캐거 캐거가 선두.
출발,
오케이 가자. 왼쪽으로 따 따라 따라 따라
캐거가 치고 빠지면
네,
따라와. 나 칼상 앉아. 걱정하지 마. 야, 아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빨리 와. 와 와 와 와. 나 따라와 나 따라 그냥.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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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째 배째.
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조금만 뒤로 와.
쿠키야 조금 기다려. 어 됐어 가.
알았어. 배- 배째 배째.
뚫자.
잡채랑 나랑 같이 가야 돼.
얘들아 여기 있다.
캐거가 치고 빠지면 우리 둘이 들어가는 거야.
먼저 썰었어 먼저 썰었어. 나이스 좋았다.
어, 썰었어, 썰었어.
어, 나 선박 필수.
나이스, 나이스.
한 명 한 명 더 한 명 더.
하나 썰었어요, 하나 썰었어.
아, 야, 됐다.
한 명 더 썰었어 한 명 더 썰었어.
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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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썰었어요, 썰었어요, 썰었어요.
예, 예, 일단 여기 여기 지켜 지켜.
위로 위로 위로.
지켜. 조심. 저도 위로.
일.
또 저기 위에.
됐어요.
하나 썰었어, 하나 썰었어.
어, 위로.
내가 뭐 내가 봐.
뭐 하는 거야 계속.
아, 걱정하지 마. 나 일 대 삼도 이겨.
가요 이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가.
아, 이.
다 썰었어요.
오케이 좋았다.
썰었어, 썰었어.
잠깐만 자기장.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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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자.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위.
다 썰었어요.
아,
자, 있다 얘네 있다 왼쪽 싸워. 투명 투명 썰어요.
와, 칼상.
님들 썰어 썰어. 아 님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님, 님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이리 좀, 이리 좀, 이리, 이리.
어. 자기장이 중요해 자기장이. 일로와 일로와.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빨리 와 그냥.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뭐야, 뭐야.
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 이제 맵 마스터했어. 걱정하지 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확킬도 중요한데 내가 두 명 써는 게 중요한 중요해.
여기 위에 있다.
붙어 붙어.
위에 있다.
붙어 붙어.
네, 네,
아 이거 위로 빠져 위로 위로. 일로 와 일로 와. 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뒤에 있다.
아 님들 아니. 어,
따라오는데?
님들 그냥 붙어요 님들.
네.
침착해 침착해.
루시가 루시가 빨리 와.
어? 어.
어디 갔어요? 한 분 어디 갔어요?
안 썰었어, 안 썰었어, 안 썰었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보이면 썰어. 아.
여기 있다. 어, 썰었, 어, 썰었는데.
어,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나, 천천히 천천히.
아, 확 확 말했다.
어떻게 살려요?
썰었어. 내가 썰었어. 내가 썰었어.
렉 걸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네, 천천히. 자, 가 썰어요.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썰었어, 썰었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걱정하지 마.
안사님, 투명우리 가서 썰어요.
저, 저, 가.
그러니까 가서
썰었어. 루시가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바로 살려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붙어.
다 썰어.
썰어 썰어줘. 루시가 사로 썰라고 좀.
아니, 너무 빠르다고.
썰어요 그냥. 돌진에 썰어. 나 믿어.
야 죽여. 치킨 다운이야. 이러면 치킨 다운이야. 이러면 치킨 다운이야. 일로 와. 일로 와. 붙으면 돼. 붙으면 돼. 잠깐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이길게. 이길 이길게. 끝났잖아.
어려워요.
어떤데?
아.
야 십삼 킬 어떤데?
캐거 캐리. 캐거 루시 캐리.
아 기깔 났다.
음, 잘했어요.
인정? 자 일 차전 일 차전 승리.
아,
자 바로 레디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 차전까지 승리 갑니다.
와, 이 대 이 대 사를 이겨?
아 나만 믿으라 했잖아 그냥.
그니까, 와, 씨.
자 레디 해주세요.
아, 이거 지는 법을 모르겠다.
초보가 초보가
아 코쿠주님?
해운대님 충격 받으셨겠지만 레디 좀 해주세요.
네, 충격 받았어요.
아 멘트 좋다.
좋았다.
아,
기선제압 좋았다.
아 좋았다. 어땠어? 아 진짜.
빨리빨리 따라가고 싶은데 이거 렉 걸려.
아 방금
아 진짜 리얼 진짜 잘함.
아 이거 이거 지는 법을 모르겠네 이거.
아 나 진짜 칼싸움 다 이겼어. 앞에서 세 명 썰고 인정?
어떻게 지는 건데?
와.
이거 어떻게...
이기자. 야 루시가 너 치킨 좋았다. 가보자. 가자. 아 나만 믿어.
진짜 치고 빠지기 너무 좋았어.
이 대 이 대 사였어?
응.
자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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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래로.
야.
왼쪽 뚫을 거야 왼쪽.
배째 배째 배째.
왼쪽 뚫어 뚫어 뚫어. 그냥 뚫으면 돼 뚫으면 돼. 선빵 필승이야 선빵 필승. 어디야 여기 길, 길 여기 맞아? 아 맞구나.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돌자 돌자.
덤벼 덤벼 덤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너무
어. 자 이제 만난다 만난다 만난다. 여기서 만나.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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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어디야?
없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덤벼 덤벼.
아니 어딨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없어. 여기 막 다른 길이야.
여기 막다른 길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다시 왼쪽 왼쪽.
아니야 아니.
야 가, 너 너무 빨라 쿠키야 너무 빨라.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살려, 살려.
어.
아 썰었어.
네네 살렸어요.
오케이 한 명 더 썰었어 한 명 더 썰었어. 야 이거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섰어 섰어 섰어.
야, 뭐, 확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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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부터. 나이스. 뭉쳐 뭉쳐 기다려 기다려. 쿨 돌려 쿨 돌려. 천천히. 잠깐만.
아,
야, 야, 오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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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너무 가볍다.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여기로 올 거야. 여기서 다시 왼쪽. 저기 다시 왼쪽. 아 완전 그 자기장 봐야 돼. 자기장 자기장 봐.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자기장 봐야 돼.
여기 여기.
이거 위쪽 먹자 위쪽. 어.
어차피 그냥 쭉 가야 돼.
어디야? 오른쪽 가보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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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왔다 왔다 왔다. 저기 있다.
아니, 길을 몰라.
야.
하나 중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우리가 먼저 하나 썰었어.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몰라 몰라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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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 자기장 보고 가자. 자기장 보고 가자. 한 바퀴 돌자. 한 바퀴 돌자.
벨붕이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A A A가 앞장서.
야, 너무 가볍다, 가벼워.
왼쪽 왼쪽. 한 바퀴 돌자.
이거 그냥.
한 바퀴 돌자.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나 죽여도 나 죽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썰어줘. 알았지? 열두 시 가보자. 열두 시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어,
자기장 자기장 어떻게 된 거야?
내가 한 마리 남았을 것 같은데.
어 맞아. 아 우리 팀 오른쪽 가보자.
자기장 신경 안 써도 돼 우리.
오른쪽 여기 있어. 없냐? 자기장 오...
어.
아니야 아니야 거의 자기장 때문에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들어오게 돼 있어.
들어와.
어디 구석탱이에서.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 썰어 썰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쉽잖아.
아 벨붕이다.
아 그냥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야.
자 옐로우 팀 하나 둘 셋 캐리.
<laughs> 세번째 또 많이 살렸어. 캐리.
에헤이 캐리.